이런 정치, 이런 역사. 아, 그렇구나.
사장님, 세 개. 사장님 하나 잡수세요.
드시고 하시고.
대, 대게가 얼마?
대게 오늘 칠만 원. 저희 집이 제일 싸요.
키, 키로에
예. 보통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짜리 있고요. 일 킬로그램 넘는 것도 있어요. 큰 거.
비타민C 하루에 한 백 그램, 엠에스엠은 한 육십, 칠십 그램, 콜라겐 여섯 봉. 우리 그 아파트 내에 헬스클럽 있잖아. 그거 가가지고 여섯 시에 문을 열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섯 시에 가가지고 한 시간 운동하고 샤워하고 아침 먹고. 그래서 운동은 그래 하루에 한 시간씩밖에 못해. 아무리 의사들도 의학 공부를 많이 해봐도 자기들이 안 가본 길은 모른다고. 자기들이 암이 안 걸려보고 안 고쳐보면은 알 수가 없는 거지. 비타민C를 자체적으로 못 만들어내요. 그렇기 때문에 괴혈병으로 다 죽었거든. 세계 역사를 보면은 세계 이 차 대전 때도 그렇고 워털루 전쟁 때도 그렇고 어떤 경우가 생겼는가 하면은 프랑스의 나폴레옹하고 영국군하고 전쟁을 했잖아. 워털루 전쟁. 프랑스 나폴레옹이 훨씬 더 셌거든. 근데 결과는 영국군이 이겼다. 왜 그랬느냐? 바로 영국에는 비밀 무기를 가지고 있어. 그 비밀 무기를 전부 다 군사 무기로 생각하거든. 그게 아니고 그 비밀 무기가 바로 비타민 C야. 그러니까 젊은 애들, 뭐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된 젊은 애들이 항해를 나가면은 전부 다 죽어서 돌아와. 그게 괴혈병이야. 그러니까 영국 왕실의 그 린드라는 의사가 괴혈병을 고쳐야 되겠다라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던 도중에 아, 비타민 C가 괴혈병을 고치는구나 라고 알았다. 근데 그 양이 아주 작아. 소량, 손톱의 은집 정도의 양. 영국의 쿡이라는 선장이 있어. 쿡 선장이 항해를 나갔는데 사망자가 딱 한 명 있어. 다 살아서 돌아와.
근데 그 사망자도 괴혈병이 아니야. 그래서 영실, 영국 황실에서 쿡 선장한테 최고의 훈장을 줬는데 그 훈장의 이유가 뭔가 하면은 괴혈병에 안 걸리고 항해를 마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럼 쿡 선장은 어떻게 했느냐? 육지에 도달하면 신선한 과일을 사고 채소를 사서 그것을 생으로 먹어요. 이 비타민 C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칠십 대 분들은 다 사망돼. 신선한 채소 이런 데서 작은 양의 비타민 C를 섭취한 거예요. 다 괴혈병에 안 걸리고 살아 돌아왔어. 그러니까 영국 병사들은 괴혈병으로 사망하는 일이 없어. 비타민 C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비타민 C가 그 정도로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실수를 계속해. 인간들은 비타민 C를 찾았다가도 괴혈병을 고쳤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소리. 괴혈병도 두 가지가 있거든. 급성괴혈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임상괴혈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거는 임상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알아. 임상을 보이니까. 그런데 임상을 보이지 않는 괴혈병이 있다고. 그게 바로 만성괴혈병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름 모르는 병들을 많이 앓고 있거든. 그거는 다 괴혈, 만성괴혈병이라고 보면 맞아. 그래서 이 비타민 C로 가지고 연간 많게는 육백 건씩 유럽에서 선진국에서 임상실험을 했거든. 근데 제대로 된 임상실험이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지금까지도. 그래서 어마어마한 정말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도 싸지. 또 엉터리 비타민C가 엄청나게 많아 지금. 왜 미국에도 비타민C 공장이 없고 우리나라에도 비타민C 공장이 없어. 전부 다 중국에 있어. 그 스코틀랜드에서 나온다는 그 아스코르빈산, 내가 지금 밴드에서 취급하는 그것만 스코틀랜드에 있다 지금.